모두가 놀란 손흥민의 부동산 재산. 세계적인 축구 스타 손흥민 선수는 경기장 안에서의 활약만큼이나 경기장 밖에서의 자산 관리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손흥민 선수의 부동산 보유 리스트를 보면 철저하게 핵심 지역의 우량 자산에 집중하는 투자 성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수동 트리마제 매각과 시세 차익. 가장 먼저 화제가 된 곳은 서울 성동구 성수동의 트리마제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이 아파트를 약 이십사억 사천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팔 년 만인 올해 삼월 일일 오십오억 원에 매도하며 약 삼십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한 로열동을 보유하며 자산 가치를 극대화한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압구정동 신현대 아파트. 손흥민 선수는 강남의 전통 부촌인 압구정동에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를 약 이십이억 원에 매입하여 현재까지 보유 중입니다. 이곳은 재건축 기대감이 매우 높은 단지로 현재 시세는 매입가보다 훨씬 높은 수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실거주보다는 미래 가치를 내다본 장기 투자용 자산으로 보입니다. 에테르노 압구정 펜트하우스. 최근 가장 큰 놀라움을 안겨준 자산은 에테르노 압구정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준공 예정인 이 초고가 주택의 펜트하우스를 손흥민 선수가 분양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타입의 분양가는 약 사백억 원에 달하며 이는 국내 주택 분양가 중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현금 동원력을 바탕으로 한 최상급 부동산 보유 리스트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춘천 손축구 아카데미. 마지막으로 고향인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손축구 아카데미 부지도 중요한 자산입니다. 약 백칠십억 원의 자비를 들여 조성한 이 시설은 약 칠만 천 제곱미터 규모로 축구장과 본관 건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형 부동산이라기보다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한 투자이자 손흥민 선수의 철학이 담긴 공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부동산 리스트를 종합해보면 성수동, 압구정동 등 서울의 핵심 요지와 고향인 춘천에 전략적으로 자산이 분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축구 실력도 일류인데 그에 못지않게 연봉과 광고 수익을 바탕으로 탄탄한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한 모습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손흥민의 다음 투자처가 어디가 될지에 대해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강남과 성수를 거쳐 청담까지 섭렵한 그의 안목이 향후 어떤 자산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글로벌 스타로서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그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더욱 견고해지고 다양해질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